상수 k에 대하여 두 곡선이 서로 다른 두 점에서 만난다 라고 했습니다. 그럼 얘는 연립해서 방정식을 세울까 그림으로 판단할까 라고 보면 지금 두 밑이 2의 x제곱, 4의 x제곱이니까 연관이 있습니다. 그죠? 얘는 그냥 일단은 직접 연립을 해야 될 것 같아. 이게 교점 구하는 방정식이죠. 이거랑 이거랑. 그죠? 그리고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 나오면 됩니다. 그죠? 다 넘겨서 정리. 자, 그럼 이 지수 방정식을 풀 때 우리가 일단 치환하지 않습니까? 치환하죠. 2의 x제곱을 t 같은 애로 치환합니다. 근데 치환하면 굉장히 중요한 게 범위가 나오지. 범위. T는 0보다 커야 되겠지. 2의 x제곱이라는 지수식을 제가 t로 치환했기 때문에 어느 경우에도 0이 될 수 없고 음수도 될 수 없습니다. 자, 그럼 이 식을 다시 써볼게. 4의 k제곱 앞으로 쓰시고 그 다음에 t의 제곱. 맞죠? 4의 x제곱은 t의 제곱이죠. 그 다음에 2의 마이너스 k제곱 앞으로 쓰시고 t 이렇게 될 거야. 그치? 근데 얘가 서로 다른 두 실근을 가져야 되는데 이 조건이 어떻게 바뀌는지 잘 생각을 해봐. 여기서 두 실근이라는 이놈은 x값이죠. 근데 내가 어떤 x값을 여기다 집어넣어도 t는 양수밖에 안 나오지. 네, 맞습니까? 이 t에 관한 방정식이 서로 다른 두 양수근 가지면 되죠. 맞습니까? 치환을 했잖아. 치환을 하면 범위가 제한이 되고 그 t는 지금 양수밖에 가질 수 없기 때문에 얘가 양수근 두 개가 나와야 돼요. 그럼 얘가 양수근 두 개를 가질 조건은 우리 1학년 때 배웠지. 이건 그래프를 굳이 그릴 필요가 없습니다. 일단 판별식이 0보다 커야 되겠고 두 근의 합도 0보다 커야 되겠고 두 근의 곱도 0보다 크면 되죠. 맞습니까? 자, 판별식 이놈의 제곱, 이놈 제곱하시면 2에 마이너스 2k제곱 빼기 4 곱하기 이거 이거. 자, 이놈이 0보다 확실히 커야 돼요. 서로 다른 두 실근이니까. 맞지? 그 다음이 두 근의 합. 두 근의 합은 근과 계수에서 마이너스 이거분의 이거죠.
얘가 0보다 커야 되겠고, 그 다음에 두 근의 곱. 두 근의 곱은 이거분의 이거니까 이렇게 되지. 이 세 개가 다 성립하면 t가 서로 다른 두 양수근을 가지고 t가 서로 다른 두 양수값이 나오면 그에 해당되는 x값이 서로 다른 두 개가 나오겠지. 맞습니까? 자, 근데 얘랑 얘는 살펴볼 필요가 있을까요? 없습니다. 항상 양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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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양수야. 얘네는 항상 성립이죠. 얘네 둘은. 그럼 결국 이 문제는 얘만 성립하면 될 것 같아. 그치? 얘만 성립하면 됩니다. 자, 얘만 성립하면 되는데 또 나는 치환이라는 과정을 거쳐볼게. 지금 4의 k제곱이 반복되죠. 제가 4의 k제곱을 large a로 쓰면 일단 a는 0보다 커야 되겠고, 얘는 4의 마이너스 k제곱이니까 a분의 1이고요. 얘는 16a가 되겠고, 맞습니까? 자, 이제 양변에 마이너스 a 곱할게. 마이너스 a 곱하면 이놈이 16a 제곱이 될 거고, 이놈은 마이너스 1이 될 거고, 부등호 방향 반대로 가겠죠. 자, 이제 사이 범위 나올 것 같습니다. 사이 범위가 나오는데 애초에 a가 지금 0보다 커야 돼요. 그러니까 0보다 크고 4분의 1보다 작으면 되겠지. 그럼 a가 뭐였냐? 4의 k제곱을 제가 a라고 뒀으니까 이렇게 될 것 같습니다. 자, 그럼 얘도 마찬가지. 4의 k제곱은 0보다 항상 크죠. 이쪽은 항상 성립입니다. 뭐 보고 자시고 할 게가 없어. 이쪽만 성립하면 되지. 그럼 밑이 1보다 큰 경우니까 그대로 부등호 방향 유지되고 k는 마이너스 1보다 작으면 되겠죠. 2번에 있습니다. 2번에.